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신암이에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내가 이거를 들어가기 전에 전국에 계신 우리 그 무당 선생님들한테 잠시 잠깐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요. 뭐냐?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려고 전화를 받잖아. 그러면 특히 작년에 제일 많이 온 내가 용인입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선생님도 사기꾼이냐 이거야. 그 왜요? 그랬더니 어디 어디를 얘기를 하면서 피해 본 거를 다 저한테 얘기를 하는데, 저도 물론 무당인지라 일도 하고 욕심도 있지 왜 저라고 없겠어요. 그렇지만 될 수 있으면 아닌 거를 기라고 하지 말고, 그러면 서로가 창피한 거야. 그렇잖아요. 그죠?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그냥 그렇게 나는 굿들하고 기도 발언을 해드렸으면 좋겠어요.
음,
왜냐면 나도 무당인으로서 내가 한 사람으로서 진짜 그런 말 들을 때마다 창피하고 부끄러워요. 저도 옛날에는 일을 해야 된다고 안 하면 큰일 난다고 그랬어요. 근데 죽는다 이런 말은 안 해봤어요. 이거 안 하면 진짜 누가 한 사람이 죽는다 이런 말들은 안 썼으면 좋겠어요.
음,
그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29년차 들어가요. 올해 29년차가 들어가지만 될 수 있으면 손해 본 득히 이제 누릴 거를 다 누리셨으면 다들 그냥 될 수 있으면은 불쌍한 분들은 조금씩 덜 받고, 그리고 있는 사람 거는 빼먹으라 이거예요. 그렇지만 될 수 있으면 협박은 하지 말게요. 그죠?
음.
그래서 그냥 다 둥글둥글해서 우리도 이거 안 할 때는 인간이잖아요. 나가면. 그렇잖아. 그래서 그냥 무당님들한테 제가 한마디 이렇게 하니까 을사년에는 그냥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어차피 우리가 유튜브 찍었잖아. 그러면 좋은 말, 좋은 인상, 이런 것 좀 남겼으면 합니다.